비가 오나 눈이 와도 광화문에 선 이들의 눈빛은 언제나 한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. 바람에 찢길 듯 흔들리는 깃발을 붙잡고 그들은 오늘도 조용히 마음을 굳힙니다. 누군가는 말합니다. 이제는 쉬어도 된다고. 하지만 이들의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. 평생 지켜온 이 나라, 가슴 깊이 품어온 이 민족을 그저 바라볼 수만은 없기 때문입니다. 살아오며 수많은 겨울을 지나고 수많은 어려움을 견디며 지켜낸 이 땅, 그 눈물의 역사를 누구보다 잘 알기에 오늘도 그들은 광장에 섭니다. 이 나라가 흔들리지 않기를, 이 민족의 마음이 갈라지지 않기를, 작은 힘이라도 보탤 수 있다면 바람 속에서도 깃발을 놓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들의 눈가에 맺힌 눈물은 누군가를 향한 원망이 아니라 이 나라를 향한 사랑입니다. 한평생을 함께한 고향 같은 대한민국을 지켜주길 바라는 간절한 어머니의 마음입니다. 부디 이 마음이 닿기를 바랍니다. 희생을 바라서가 아니라 그저 이 나라가 더는 아프지 않기를 바라는 그 순한 마음 하나 때문에 오늘도 내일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그들이 태극기를 드는 이유는 오직 하나, 이 민족과 나라를 위해서입니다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